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 Lose trust me.
안녕하세요. 딱딱한 주식 부드럽게 DDAKJUBU TV 두루미입니다. 주목님 어서오세요. 십일월 삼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제임스님 어서오세요. 자, 효성의 새판짜기 형제의 선택에 대해서 오늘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모든 저작권은 두루미에게 있습니다. 저작권 고지를 드리고요. 오늘 내용 구성은 다음과 같이 구성이 되겠습니다. 먼저 재밌는 그 옛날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뭐 실제로 있었던 얘기래요. 뭐 제가 타임머신 타고 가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실제로 있었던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리고, 효성그룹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그 다음에 그룹사 지배구조 개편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그로 인한 주가 영향, 어, 주가 영향은 효성 어, 계열사들 제가 하나씩 다 봐드릴 거예요. 효성그룹 현재 상황, 그 다음에 주가 전망 및 투자 전략, 마지막으로 마인드 컨트롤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이야기인데요. 음, 형제가 가다가 금덩어리를 발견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형제가 사이좋게 그 금덩어리를 반씩 나눠 가졌다고 합니다. 반씩 나눠 가지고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집으로 가려고 배를 타고 이제 가는데, 동생이 갑자기 자기 금덩어리를 그 호수로다가 집어던졌대요. 아니, 물인지 강인지 강으로다가 집어던졌대요. 그래가지고 형이 야, 너 왜 그러냐, 그 값비싼 금을 왜 강에다가 집어던졌냐 그랬더니 동생이 순간적으로 잠깐이지만 그 형한테 뭔가 욕심, 형을 보면서 욕심이 생겼다. 형하고 나랑 금을 반덩어리씩 나눠 가졌는데 형의 금을 잠깐 보는 동안 욕심이 생겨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러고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금을 강으로 집어던졌대요. 그 얘기를 형이 듣고 에이 못난 놈 <laughs> 그러는 게 아니라 형도 자기가 가지고 있던 금을 강으로 집어던졌다고 합니다. 형이, 아, 동생이 왜, 형 왜 그래? 그랬더니 이깟 금 때문에, 이 돈 때문에 형제간의 우애가 상할 수도 있다라는 거를 형도, 공돌님 어서 오세요. 형도 생각을 하면서 이거를 강으로 집어던지는 게 향후 우리가 더 행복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가 금을 집어던졌다. 쇠금자, 쇠금자, 쇠금자가 들어간 거. 그래서 김포라는 지역명이 그래서 생긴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김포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양반들이고 뭐 훌륭하신 분들만 계시는 것 같아요. 요거를 제가 얘기를 먼저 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도 보면, 제 주변에도 보면은 정말 얼마 되지도 않는 돈, <laughs> 형제끼리, 오빠랑 여동생, 오빠랑 누나, 혹은 형제끼리 막 그렇게 싸우고 난리를 치길래 와, 그저 뭐 한, 한 몇백억 가지고 싸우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면은 얼마 되지도 않는 돈 때문에 그렇게 싸우는 사람들 제 주변에 많이 봤어요. 정말 많이 봤어요. 형제가 우애 있게 지내다가도 그 돈 앞에서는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저는 그게 너무 싫어가지고 저희 형한테 뭐 형이 다 가져다가 좋으니까 형, 형이 원하는 대로 하라고 그랬는데, 이 효성그룹도, 효성그룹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스판덱스 분야에서 세계 일 위 기업입니다. 그리고 글로벌 타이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타이어에 들어가는 타이어 코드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는 회사예요. 조석래 명예회장님이 두 아들에게 이 전체 그룹사의 경영권을 넘겨주는데, 두 형제가 뭐 싸움질하고 멱살 잡고 뭐 그냥 뭐 공기총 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사이좋게 둘이 합의하에 이렇게 나눠 갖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형님이죠. 조현준 회장님이 이 효성, 기존의 효성그룹의 지주사예요. 효성 티앤씨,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 잘 나갑니다.
중공업 회사라고 해서 뭐, 뭐 중장비 만들고 그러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효성중공업이 그 변전소에 들어가는 장비라든가 전기, 이 전기를 전달하는 데 필요한 그런 장비 같은 거 효성중공업에서 해요. 지금 황금알을 낳는 거위죠. 효성화학. 그리고 이제 동생분이 조현, 조현상 회장님이 계시는데, 조현상 회장님이 첨단소재, 인포메이션 시스템, 도요타, 광주일보 이렇게 사이좋게 정리를 하기로. 두 분이 사이좋게 정리하기로 한다고 해서 그게 사이좋게 안 되죠. 왜냐하면 지분을 나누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방송하는 거를 잘 들어보세요. 이 효성이라는 전체적인 지주사를, 지주사를 이렇게 분할을 합니다. 에이치에스 효성이라는 것. 딱 에이치에스 보면은 요 조현상 회장님 에이치에스 딱 떠오르죠. 그러니까 조현상 회장님에게 주기 위해서 효성을 에이치에스 효성하고 이렇게 나눈 거예요. 이게 분할을 하다 보니까 이쪽에도 조현준, 이쪽에도 조현상 두 분의 지분이 있죠. 이쪽에도 조현준, 조현상 이렇게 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예요. 왜냐하면 에이치에스 효성을 조현상 회장님이 완벽하게 지배를 하려면 조현상 회장님의 지분이 많아야죠. 그리고 이쪽은 조현준 회장님이 맡기로 했으면 조현준 회장님의 지분이 절대적으로 많아야죠. 이렇게 분화, 분산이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분산이 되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하느냐? 잘 보세요. 여기서 이제 매직이 일어납니다. 요 효성에서 가지고 있는 조현상, 조현상 회장님이 가지고 있는 효성 지분하고 조현준, 조현준 회장님이 가지고 있는 에이치에스 효성 지분이 서로 스왑이 되는 거예요. 거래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조현준 회장님이 조현상 동생이 가지고 있는 효성 지분을 사요. 요 살 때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이 조현준 회장님이 가지고 있는 에이치에스 효성 주식으로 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조현준 회장님이 동생이 가지고 있는 효성 지분을 사면은 조현준 회장님의 지분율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됐습니다. 에이치에스 효성은 조현상 회장님이 맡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에이치에스 효성에 있는 조현준 회장님의 지분은 싹 다 정리했어요. 그래서 조현상 회장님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업이 됐습니다. 지주사가 됐어요. 그래서 에이치에스 효성 밑에다가 첨단 소재 뭐, 뭐 그런 걸 다 밑에다 놓고, 그다음에 주식회사 효성은 아직까지, 아직까지는 조현, 조현상 그 동생분 조현상 회장님의 지분이 이백만 주 넘게나 지금 아직 남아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서로 협력을 해서 기업 가치를 조정을 해서 지분 구조를 바꾸는 거를 이제 요, 이렇게 전문 용어로 얘기를 하고, 요렇게 지금 한참 동안 고민을 많이 하고 시간을 투입을 해서 요렇게 정리를 했어요. 요렇게 정리를 하는데 주 목적이 뭐냐? 형, 형제 간의 우애가 깊다라고 저는 보는 이유가, 조현상 회장님, 동생 조현상 회장님이 에이치에스 효성 이 지주사의 지분을 완벽하게 이렇게 장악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주는 게 좋을까요? 이 동생이 에이치에스 효성의 지분을 최대한 쉽게 지분을 이렇게 다 확보를 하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에이치에스 효성 그 주가가 싸야 되겠죠. 그 다음에 조현상 회장님이 동생이 에이치에스 효성 지분을 확보를 할 때 효성의 주가를 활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효성의 주가는 떨어지지 않고 일정 수준 이상 잘 버텨야 되겠죠. 또 효성의 주가는 잘 버티고 올라가야 되고, 에이치에스 효성은 주가가 하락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실제로 볼까요? 에이치에스 효성은 보면은 그 지금 반토막이에요. 그 지주사 설립하고 나서 주가가 반토막 났습니다. 요렇게 짧은 기간 동안 반토막이 났어요. 반토막이 나서 그 덕분에 이 효성그룹의 지배구조가 잘 정리가 된 거죠. 그래서 어 그런 거를 생각을 안 하고, 와 이거 대박 대박 지주회사 상장했으니까 냅다 사야지. 그리고서 이거 십일만 원 뭐 십이만 원 가까이 사신 분들 지금 삼만 얼마예요. 본인이 아무 생각도 없이 산 다음에 주가 반토막 났다고 뭐 효성그룹 욕하고 사장 욕하고 그러면 안 되죠. 이게 이렇게 돼야만 세계, 세계 일 위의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경영권을 제대로 확보를 하지 못하면은 이거를 외국에, 외국에 뺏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지 말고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셔야죠. 효성의 현재 상황입니다. 효성 이제 동생, 동생분 지분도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에이치에스 효성은 동생분이 다 이제 다 장악을 했죠. 거의 오십오 퍼센트 넘은 것 같은데 상당히 이제 어, 확보를 할 만큼 다 확보를 했어요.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 덕분에 그래도 뭐 출혈을 덜 일으키면서 잘 확보를 했죠. 근데 효성이 문제예요. 효성은 형님 조현준 회장님이 지금 사십일 퍼센트, 물론 동생이 우호지분이긴 하지만 동생이 지금 이백삼십만 주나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동생을 위해서 효성의 주가가 떨어지면 안 되게 잘 받쳐주고 부양을 하고 호재도 내고 그렇게 했지만, 요거를 이제 팔게 되면 주가가 많이 떨어지겠죠. 하지만 동생이 그래도 좋은 가격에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 동생분이 지분을 신탁을 하든 아니면 장중에 팔든 아니면 블록딜로 팔든 형한테 팔든 그 기간 동안은 주가를 부양하게 두고 부양을 시키고, 이게 끝나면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거래 시행령 요, 요 법규에 따르면은 계열사를 저렇게 형제간에 딱 분리를 한다. 이게 분리를 하기 위해서는 이 삼 퍼센트 미만이어야 돼요. 근데 지금 십사 퍼센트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이상을 지금 팔아야 되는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효성은 지금 와, 차트 너무 좋은데? 그러고서 이제 냅다 전재산 들어갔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는 거죠. 일정 기간은 주가를 부양할 수 있으나 요 물량이 정리가 될 때까지는 안심하면 안 된다. 또 효성중공업 차트를 보겠습니다. 효성중공업에도, 효성중공업에도 효성처럼 조현상 동생 회장님, 조현상 회장님의 지분이 효성중공업에도 상당, 상당 부분 있어요. 그래서 동생분이 최대한 많은 돈을 확보를 해서 현금을 확보를 하면서 exit를 할 수 있게 해주려면은 효성중공업이 좋은 실적을 만들어야죠. 또 지금 분위기 좋잖아요. 효성중공업 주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을 때 여기서 만약에 더 올라간다 그러면은 동생분이 지분을 정리를 해서 현금을 확보를 해서 그 확보한 현금으로 그쪽 동생분 그룹사의 경영권 그 다음에 투자하는데 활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동생분이 정리할 때까지는 부양을 하는데 그게 끝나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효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효성도 뭐 글로벌 악재가 터지고 미국 악재 터져가지고 폭락하는데 딱딱딱딱 부양을 하잖아요. 왜 부양을 해요? 이 동생분이 가지고 있는 거를 형한테 그 정리를 하고 동생분이 지금 exit 할 수 있게 팔월 달부터 계속 그 서포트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폭락을 하면은 안 좋잖아요, 동생한테. 그러니까 그 동생분이 지금 이백만 주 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그 대외적인 악재가 터져가지고 폭락을 하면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지 주가를 부양을 합니다. 주가가 살아있는 거예요. 차트가. 차트가 살아있고 그 이백만 주를 어떻게 정리를 할지는 여러 가지 방안이 있는데 신탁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블록딜을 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형님한테 넘길 수도 있고 여러 방안이 있는데 그 중에서 세금이 최대한 적게 나오는 방향으로 정리를 할 거고, 동생분한테 그래도 exit를 하는 김에 동생분이 최대한 많이 현금을 확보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서포트를 아마 그룹사 차원에서 해줄 겁니다. 그리고 효성 첨단 소재, 효성 첨단 소재는 동생분 거죠. 동생분 여기 있죠. 제가 여기 정리를 했죠. 자, 효성 첨단 소재 여기 있죠. 조현상, 조현상 회장님 쪽에 동생 쪽. 그러면 조현상 회장님이 여기 이쪽 회사들은 다 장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장악을 다 하려면은 조현상 회장님이 무슨 뭐 지금 워렌 버핏도 아니고 조현상 회장님이 저거를 다 장악을 하려면은 기왕이면 가치가 하락해 주는 게 좋죠. 효성 첨단 소재가 어 저기 얼마 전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비용을 많이 잡아가지고 그 컨센서스 이하로 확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요날 있죠, 요날, 요날 이십육만 원에서 이십칠만 원 사이에 했을 때 요때 어, 안 좋은 실적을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차트만, 차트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장대 양봉 만들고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하니까 야, 컨센서스가 지금 엄청 좋은데 여기서 급등 나오려고 한다. 그래서 차트만 보고 하는 사람이 여기 개인, 개인들이 많이 샀단 말이에요. 차트만 보면 안 된다고요. 요날, 요날 미리 급락하기 하루 전날 실적이 나는데 실적이 안 좋게 나왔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날 장전에 팔거나 장 시작하자마자 팔았으면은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안 먹었죠. 실적이 뭐 컨센서스 이하로 나와서 비용이 많이 잡혀가지고, 야, 비용이 왜 이렇게 많이 잡았냐 그랬더니 중국하고 경쟁이 심화돼서 그랬대요. 요렇게 떨어지는 게 오히려 그 회장님한테는 지금 좋은 상황이에요. 왜냐하면은 얘가 주가가 오르잖아요. 얘가 주가가 이렇게 오르면은 얘가 같이 오른단 말이에요. 얘가 에이치에스 효성이 같이 올라요. 얘 에이치에스 효성을 그러니까 꾹꾹꾹꾹꾹 눌러줘야 되는데 얘가 쳐오르면은 이거를 얘를 꾹꾹꾹 눌러주는 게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얘, 얘를, 얘를 이렇게 밟아주니까 얘도 같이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고 여기에 지분을 더 확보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작업이 다 끝나면 조만간에 끝나겠죠. 이제 거의 지금 막바지 단계잖아요.
효성에 있는 그 조 회장님의 지분 이백만 주 넘게 있는 거를 정리만 하면은 다 미션 컴플리트 된다고 봐요, 저는. 그러면 그 미션 컴플리트 되면은 요 이 회사 HS 효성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되긴 뭘 어떻게 돼요? 엄청 오를 거예요. <laughs> 지금은 이유가 있으니까 누르는 거잖아요. 어쩔 수 없이 이유가 있으니까 누르는 거고, 시총이 천사백억 <laughs> 이게 말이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시총이 천오백억? 천오백 이게 이게 말이 안 되죠. 아주 우량한 회사들을 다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근데 이거를 이제 해외 자본에 안 뺏기고 안정적으로 경영권을 잘 확보를 하고 회사를 탄탄하게 경영권 구조가 거버넌스가 안정적으로 구축이 돼야 큰 손 투자자들이 안심을 하거든요. 이게 마무리가 되면은 마무리가 되는 시점에 이제 기관이나 큰손 투자자들도 관심을 갖고 이제 저점에서 매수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럼 이게 본래 가치로 간다. 본래 가치로 가면 상당히 많이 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당장 다음 주에 급등을 하지 않겠죠. 근데 지금 진행하고 있는 마지막 단계, 효성그룹의 거버넌스를 재편하는 마지막 단계가 지금 마지막 단계가 시-, 진행되고 있으니까 마지막 단계가 끝나면 얘가 설욕전을 할 수가 있다. 뭐 지금 게시판은 제가 안 가봤지만은 뭐 욕으로 도배가 되고 있겠죠. 곡소리가 나고 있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달라질 거다. 로렌스 엘 데니스 형님이 누구냐 하면은 어, 세계적으로 이런 거버넌스 이런 쪽으로 논문이나 뭐 그 다음에 그 미국에 보면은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말고 이 거버넌스만 연구를 하는 그런 학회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런 데에 논문 발표도 하고 그런 쪽에 이제 이런 걸 고민하는 기업들의 컨설팅을 해주는 경영학 전문가예요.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to secure, 이거 secure는 이제 보안 쪽 아니고 to, to secure succession. 이거 전에도 설명을 했죠. success는 성공이고 succession은 경영권 그 승계. 이 경영권 승계를 확보를 하려면 some firms, 어떤 회사들은 employ, 활용을 한다. 뭘 활용을 한다? Adjusted earnings. 그러니까 관리회계. 그러니까 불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비용을 늘리거나 뭐 재, 재고를 관리를 하거나 어떤 식으로 해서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기업의 실적을 좀 더, 좀 더 타이트하게 운영을 한다든가, 요렇게 타이트하게 운영을 하고 요렇게 비용이 많이 잡히고 그러면은 그 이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실적이 크게 개선이 돼요. 그러니까 실적을 이익을 잡는 시점을 좀 조정을 하거나 최대한 합법적인 범위 안에서 분식이 아닌 그런 선 안에서 전략적으로 실적 관리를 하는 거를 승계를 할 때 이용을 한다.
이 management to temporary decrease valuation, 일시적으로 기업 가치를 감소시킨다. Facilitating beneficial share transfers among family members. 이건 뭐냐면 촉진하다. 뭘 촉진한다? 유리한 주식의 이전을 가족들 간에, 가족들 간에 이 경영 지배권을 유리한 조건에 이전하는 것을 위해서 잠깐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이 말이 중요한 거죠. perma, permanent가 한 게 아니라 temporary하게 일시적으로 기업 가치를 감소시킬 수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은 이런 불가피한 이유 때문에 일시적으로 valuation을 decrease하는, temporary하게 decrease하는 동안은 이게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 차트를 보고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고, 재무제표 실적을 보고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고, 그 테마나 뉴스 재료를 분석을 해서 분, 이렇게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고, 경영권 이양이 마무리되는 시점에는 일시적으로 저평가되는 시점이 있으니까 이런 타이밍을 노리고 주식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정부의 규제나 policy를 보고 주식 투자하는 방법이 있고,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어, 이익을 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효성그룹을 제가 최근에 지난주 최근 며칠 동안 공시 나온 거를 쭉 보니까 지분구조 변화라든가 이런데 좀 새로운 전기를 마련을 했고, 에이치에스 효성에 있는 형 지분이 싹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된 것 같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몇 가지만 더 체크를 하면은 아주 최저점 타이밍을 잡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예 무시하지 마시고, 아 이거 막 개똥 같은 기업이네, 뭐 마이너스 반토막 이렇게 났네, 이렇게 무시하지 말고 오히려 지금 장기적으로 몇 달을 지켜본다라는 생각으로 보셔야 될 타이밍입니다. 자, 오늘은 효성그룹, 효성그룹의 중요한 상장사들을 하나씩 다 뜯어봤고요. 이 효성그룹에 관련된 회사는 특정 회사의 재무제표하고 그 회사의 뭐, 아, 이 회사가 지금 뭐 인공지능 아이디씨 때문에 대박 났대, 뭐 그런 특정, 한 회사의 그런 지역적인 것만 보지 말고 나무 하나만 보고서 숲 전체를 아시려고 그러지 말고요. 효성자 들어간 회사에 투자를 하실 때는 이 효성그룹 전체의 큰 그림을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그 일요일 저녁 시간 잘 보내시고 내일 또 활기찬 새로운 한 주 시작하세요. 내일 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